어, 그때 당시 제가 경제적으로 좀 많이 어려운 상태였었거든요.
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고용노동부에 많이 찾아갔었죠.
힘들었던 거는 결과를 기다리는데 그 심장이 쫄깃하고 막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거.
삼십육 시간 정도 수면 없이 일하는 일들.
조선업이 워낙 어려워지고 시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. 그게 없었다면 저도 아마 이 자리에 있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스마트팜이 가져오는 창농에 대한 효과는 엄청나게 크다고 생각을 하고 교육을 간다거나 하면 깜짝깜짝 놀라요. 지금은 이십 대들도 많고 저보다 어린 농업인들도 엄청나게 많이 증가가 된 걸 보면서 효과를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.
이천십오 년부터 한 이천십칠 년까지 환경 관련 알앤디 자금을 한 이십억 받아서 미세먼지 관련된 어떤 소재라든지 개발을 성공해가지고 저희들이 그 세계 최초로 한국의 이제 조선 산업의 도장 공정에 적용을 시켰습니다.
저는 딱 아이들이 학교 갈 시간부터 하교할 시간까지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근무 시간을 원했었거든요. 이런 자리가 많이 생기면 용기를 얻어서 일하고 싶어하는 여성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
고용보험에 가입을 하게 되면 실업급여를 받는다거나 그런 여러 가지 구직 활동하는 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주 오십이 시간을 함으로써 직원들 염려가 많았지만 두 명이 더 추가가 됐습니다. 근로 의욕도 많이 생기고 생산성도 삼십 퍼센트 이상 좋아졌고 품질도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중소기업 지원 정책이 좀 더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출퇴근에 대해서 여유 있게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회사에 돌아와서 더 건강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
서로 좀 위로해주고 따뜻한 나라가 되면 좋지 않을까.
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